여러분, 2025년 5월 21일 대한민국 정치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예측 불가의 대혼돈, 이 순간을 놓치면 시대의 낙오자가 될지도 모릅니다. 심장을 부여잡고 채널 고정, 지금부터 대한민국 정치판의 핵심을 파헤쳐봅니다. 대선이 단 13일 남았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자신의 정치적 고향 인천 계양에서 눈물의 유세를 펼치며 계양구민 덕분에 부활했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계양 테크노밸리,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등 굵직한 공약도 쏟아냈는데 이 모든 것이 진심일지 아니면 또 다른 전략일지 궁금해집니다. 김문수 후보는 방송기자클럽 토론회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부정선거론 영화에 대한 질문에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그는 선관위 관리와 부정선거 의혹을 깨끗이 없애겠다고 선언하며 보수 결집의 신호탄이 될지 아니면 새로운 논란의 불씨가 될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검찰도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과 조상권 차장검사가 줄줄이 사표를 던졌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사표 내도 책임 못 면한다며 정치 검찰 논란에 다시 불을 지폈는데 대한민국 사법정의의 방향은 어디일까요? 국민의힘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대선 후보 배우자 토론을 제안하며 전국에 코미디 폭탄을 투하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우리가 대통령 배우자 뽑냐며 극대노했는데 이 토론이 정말 필요한지 아니면 정치 희화화의 끝판왕인지 궁금합니다. 국제 외교도 불안합니다. 한미 양국은 관세 조율 2차 실무협의에 돌입했고 미국이 관세 폭탄을 경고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이번 통상 전쟁에서 국익을 지켜낼 수 있을지, 우리 기업들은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모두의 관심이 쏠립니다. 허경영 국가혁명당 명예대표가 사기, 정치자금법 위반, 중앙재추행 혐의로 구속 적부심을 받았으나 결과는 기각이었습니다. 법 위에 허경영이 존재하는 걸까요? 사법부의 판단에 국민 신뢰가 다시 흔들리고 있습니다. 오늘 대한민국 정치판은 혼돈, 충격, 그리고 코미디가 뒤섞인 종합 선물 세트였습니다. 첫째, 대선 D-13, 이재명 후보의 부활 선언과 김문수 후보의 부정선거론 사투가 있었습니다. 둘째, 검찰 줄사퇴와 정치 검찰 논란이 재점화됐고, 셋째, 배우자 토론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넷째, 한미 관세 전쟁의 긴장감이 높아졌고, 다섯째, 허경영 구속기각 이슈까지 터졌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부활 발언, 진심일까요? 아니면 전략일까요? 김문수 후보의 부정선거 의혹 해소 발언이 표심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후보 배우자 토론, 찬성인가요? 반대인가요? 허경영 대표 구속기각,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폭발시켜주세요. 정치적 심장이 0.001초라도 뛰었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영상을 친구에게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내일은 더 강력한 정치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채널 고정 그리고 투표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